Sa ela sa tirihi.
어? 어? 와, 나이스 연계. 조회수 하단에 있는 좋아요 버튼과 업로드 알람을 받을 수 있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판에는 미드 스웨인 해볼 건데 평소에는 콩콩이 듭니다. 딜 보완이 좀 많이 돼서. 이번 판에는 빙결 강화, 평타로 이제 둔화가 걸리는, 그리고 아이템 GLP를 사용하면은 광역 둔화가 걸리는 빙결 강화를 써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룬은 요렇게 빙결 강화, 완벽한 타이밍, 비스킷, 우주적 통찰책, 마나순환 팔찌, 주문자기 합시다.
결과가 어떻게 될지 알려줘도 저렇게 싸우자고 덤빌까.
상대방은 조이, 유성 힐이네요. 고인이 되기 전에 많이 흥했으면 좋겠네. 너프 엄청 먹죠? 조이가? AP 계수 Q 반토막 나오고 W도 뭐 버프 되게 많이 먹고
우리 제국의 그림자가 내 까마귀들의 날개를 타고 뻗쳐나간다.
여러모로 힘들 거야 쟤도. 1을 배우면은 당기고 때리고 피흡하고. 근데 이게 조이 상대로 좀 빡센 게 제가 당기잖아요? 그럼 그냥 수면 쓰면은 맞을 수밖에 없어요.
우린 전쟁 중이다. 명심하도록.
당겨질 때 이제 제자리에 있으니까. 어씨, 깜짝이야. 안돼. 왜 시리 왜 시리 왜? 네? 뭐 내가 뭔 말했는데? <laughs> 시리가 왜?
오래된 상처의 고통은 좋은 깨우침이지.
왜 갑자기 나오지? 미니언 먹을 때 한번 노립시다. 그때가 당연히 가장 베스트죠. 큰 거 못 먹었다 쟤. 나쁘지 않아. 수면이 빠졌으니까, 아 잠시만.
수많은 악마를 위해 악마 하나를 더 얻는 게 뭐 대수라.
맞췄고. 나이스.
퍼스트 블러드.
거기는 뭐 어차피 아무것도 못할 텐데. 강타 피흡까지 하네. 대박인데.
멍청이들에게 일일이 설명하는 걸 즐기는 편이랄까.
아, 이게 안 맞아. 안돼. Q 없나? 없나봐요. 아, 다행이다. 저 너무 아파 진짜. Q 있을 때 맞으면.
내 인내심을 시험하려 들다니.
저 생각보다 CS를 못 챙겼네요. 리신 올 수도 있겠다.
악마와의 거래는 금기다. 내면의 악마로 삼을 거라면 더더욱.
조이가 훨씬 더 잘 먹었네. 왜지? 나 그렇게 못 먹었단 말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Top 정글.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조이가 저 플레이가 솔직히 말이 안 돼. 벌써부터 저렇게 원거리를
그림자 속의 십사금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지.
몇 대만 맞추면 피를 저렇게 딴다는 게 좀 말이 안 돼. 라인 클리어가 너무 좋아. 근데 저것도 이제 패치가 되죠.
곧 전투가 끝나면 까마귀들이 하나둘씩 갈 거다.
이제 그 제대로 맞은 애만 피해를 많이 입고 그 주변 애들은 이제 피해가 그렇게 크지 않게 패치가 됩니다, 요번에. 아, 나 평타도 아파 쟤네.
내 앞에서 멍청이들이 나비를
나이스.
어떻게 이끌 수 있겠나?
카직스가 활약해주는데?
엘레사 티리비.
살.
운명의 운명은
리신. 리신. 아, 나 피 너무 많이 깎였는데?
공정하게 싸우라고? 그런다고 뭐가 달라질 것 같나?
피가 너무 많이 깎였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학살.
평화가 함께하시.
이거 다이브도 되겠는데? 초식이 있고 조냐 있고. 아, 근데 서포트 맞겠다. 맞네요, 맞네요.
내가 말로만 죽음 운운하는 것 같나?
집중하세요.
W.
충분히.
어차피 다시 오죠? 헉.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들어가, 들어가. 초식이 있잖아요. 피업도 좋고.
흔들리지 사 엘레사 티리비.
빵. 좋습니다. 저 잡고 싶지 않아요? 저거 되게.
전선을 보면 미래를 읽을 수 있지.
여기다 쓰고 빠질 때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뭐라도 읽을 줄 안다면 깨우치려면 아직 5수는 남았고 난 10수 앞서 있는데 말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못 썼다. 어? 죽었지? 아, 저 너무 아까운데? 진짜 너무 아까운데요?
상황만 잘 파악하면 승리는 따라온다.
이만 맞으면 잡을 수 있는데 당연히 안 맞아주겠지.
무릎 꿇어라.
아우. 어?
집중하싸 엘레사 티리비.
헉? 아, 저거 안 맞았어. 한 대만 더!
흔들리지 말아요.
한 대만 더!
생중입니다.
뭐 온다, 뭐 온다.
일어났군. 이 제국의 그림자가 내 까마귀들을
라스리안 온비.
아, 콩콩이었으면 잡았어. <laughs>
전장의 지배자.
Nice, nice.
더블 킬.
Double kill? 미포까지 잡을 건 아닌데. 그렇게 잘 컸나? 요거 갑시다. 심연의 바늘.
저들은 이 세상의 냉혹한 규칙을 못 보고 있군.
되게 깐죽대.
기세
뭐야, 여기 끌리네? 대박. 한 대만! 와, 저 너무 아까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laughs> 와우. 야, 그거 내 거야.
뭐,
갖고 와. 아씨, 그거 내 건데. 카르마님, 리신이 괴롭혀요.
라스리안 온비.
저들이 낙인된 내가 어떻게 이끌 수 있게.
오.
평화가 함께할.
적을 처치했습니다.
흠흠. 다 죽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거 협곡 안 먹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 엘레사 티리비.
어? 어?
없었으니
와, 나이스 연계. 좋다, 좋다.
의무를 알고
<laughs> 완전 좋았다.
평화가 함께할.
슬로우 땡기고 평타.
흔들리지 말아요. 라스리안 온비.
아, 까비. 여기 아니네.
분화의 시작.
집중하세요.
애쉬는 죽었다.
난 그 암흑을 통해 본다.
오?
가엔나 키리비.
아, 뭐야, 딜 안 들어갔나봐.
흔들리지 말아요.
아, 게이지가 안 찼어요. 터뜨릴 수가 없어.
평화가 함께.
우와. 와, 이거 리신 쩔었는데, 이거? <laughs> 와, 마무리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 조냐, 조냐.
평화가 함께하시.
원 계획한 대로
집중하시기.
아, 까비.
날 없애려고
사 엘레사 티리비.
잡고. 아씨, 까지마.
흔들리지 말아요.
어? 끌어당기고 3Q.
아군이 당했습니다.
친구들이 나뒹굴고 있어.
오, 예.
트리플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역사는 희생양의 피로 다시 쓰이는 법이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진짜 이거 좀 빨리 좀 터뜨릴 수 있게 해주지. 답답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오메. 조냐 나오고. 아, 서렌 나왔어요.
악마에 맞서 싸우. 어느새 스스로도 악마가 되어가 기다리고 있.
아, 이러면은 생각보다 싱거운데, 조냐 딱 나오고 조냐 쓰고 궁 쓰고 하면은 막 되게 짱 아쉽다. 너무 빨리 끝났어.